먼 데까지 그냥 바람 쐬러 오셨다 생각하고, 제가 이, 또 막상 이런 데 오니까 또 이런 작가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저 가셨으면 합니다. 그냥 작업은 어렸을 때 그냥 좋아해가지고 그 한 두 번 큰 상을 초등학교 때 받으니까 아, 나 그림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뛰어든 것은 고등학교 저, 이제 입학하자마자 미술부 들어간 것이 지금까지 저 못 벗어나고 여 길에 있고요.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, 대학교 때는 그림, 그러니까 수채화, 유화 그렇게 하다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전공을 그 조각으로 바꿨어요. 로댕 작품을 보고 그, 아, 나도 조각하고 싶다 했는데 하니까 괜찮더라고요. 지금은 이제 로댕 작품보다 우리 반가사유상을 이제 최고로 제 무식으로 삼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요. 대학 때 이제 같이 이렇게 같이 몇 명 있는데 어울리다 보니까 미술운동 쪽으로 학, 학내에서부터 그것이 지금 현재 오늘 민미협까지 이렇게 오게 됐고요. 제가 여기 들어오면은 저 작업을 하고 싶은 게 딱 그 한 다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, 자, 절에서 오백나한상을 이제 좀 이제 보고 이제 딱 정형화된, 예? 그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종교 미술에서 들어 뭐 불상이라든가 그것보다도 오백나한상이 더 나는 눈에 들어오고 더 친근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백나한상을 그러면서 여기저기 이제 다니면서 전국에 있는 오백나한상을 보러 다니고, 불교의 오백나한상이 저 정형화된 그런 상호 그런 모습이면은 나는 그 우리 이렇게 사람들의 일상적인 표정, 그러니까 이에 있는 이상화된 그런 오백나한의 종교적인 그것보다도 나는 밑에 바로 우리 여름 밑에 이런 저 사람 인물상으로 하자 해서 지금 시작한 게 이제 인물상으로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인물상은 지금 저 십칠 년 이후로 안 했다 했는데 저 때까지는 한 백팔십여 점 정도 했습니다. 지금, 지금 여기 있는 건 구십 점 넘어요. 그리고 그 나머지는 지금 어디가 있는데, 그리고 그것을 이어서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할 생각이고요. 십 년 전부터 제가 그 숫자로 이야기하면서 한다고 해놔서 이제 안 하면은 전부 다 제 뻥이 되니까 이제 아신 분들 위해서라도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많이 쉬었다는 거.
어쩔 수 없이 해야 되네, 이제. 큰일 났네, 이제.
그래서 계속 할 것이고, 운주사가 천인, 아, 저, 천불천탑이니까, 아, 내가 운주사 옆에서 천, 천, 천인상을 한번 쓰겠구나. 근데 그것도 오백 개를 해야 천 개를 하니까. 근데 여, 저, 천 개는 이제 안 들은 걸로 하시고, 여튼 오백 개는 할 생각입니다.
운주사 옆에서 들어와서 운주사에 관련 부분들 작업하고 저 하고 싶다 한 게 뭐냐면, 저 운주사에 가서 보시면 뭐 미륵불이라든가 아니면 그, 그것을 그대로 뭐 그런 식으로 하겠다는 건 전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공예적인 수도 있고 도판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름대로 좀 저 자유자재로 해보고 싶거든요. 제가 물감을 써서 그림 그리는 것이 아니니까 이게 최대한 좀 회화적인 부분을 흙을 가지고 그렇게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운주사 그 관련된 부분들은 저 도식화된 문양일 수도 있고 아니면 형, 그때 조형적인 형, 형상일 수도 있고 그러지만 저 운, 저 인물상에서 운주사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, 그건 별도로 한 가지. 그 나무 꼭두 있죠, 꼭두. 예, 꼭두. 예, 도자 꼭 흙으로 해서 이제 그 꼭두의 그런 형식으로 이제 작업을 할 건데, 근데 인물상에 전혀 다른 방법을 하, 하, 하고 싶다 이거죠. 예? 해학적이면서도 단순화시키고, 그리고 인물상은 계속 할 겁니다. 뭐냐, 무유로, 장작가만 무유로 되고 유약을 안 바르고. 근데 꼭두는, 도자 꼭두는 제가 유약을 내 나름대로 그냥 후루꾸, 아니, 뭐, 뭐, 가라로 그런 식으로 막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저 그릇에 칼라가 여러 가지 유약이 있잖아요. 저게 도제상에서 유약 사가지고 그대로 한 것은 하나도 없어요. 제가 다 실험을 해가지고, 아, 이 색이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해가지고 지금 저 그릇으로 해가지고 꼬는 겁니다. 그러면은 도자꼭두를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그 처, 처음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유약도 화려하게 이제 써보고 싶은 거죠. 이게 이제 저 아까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이제 또 꼭두, 도자꼭두. 이제 내용은 더 이제 단순화시키면서 해학적일 수도 있고 막 그렇게 그겁니다. 두 가지도 말씀 안 드린, 안 하는 두 가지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 밖에서 활동을 안 하더라도 그 두 가지는 광주하고 오일팔에 그 가는 겁니다. 그것은 제가 이제 뭐 할 수, 저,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고.
그렇지.
왜 그냥, 왜 그냐면은 어떻게든지 하려고는 하는데 이제 저도 뭐 게으르거나 아니면 갑자기 뭔 일이 있거나 하면, 그런데 어떻게든지 하려고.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는 제가 언제, 때가 언제 될지 모르지만 여하튼 하고자 합니다.